잠시 왔다 가는 게 인생이라면 맺은 인연 끝까지 갑시다. 가끔은 답답하고 가끔은 속상해도 맺은 인연 끝까지 갑시다. 남의 떡이 커 보인단 말 다 아는 얘기. 어차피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요. 아, 당신만을 사랑하며 살겠소. 당신만을 사랑하겠소. 가끔은 답답하고 가끔은 속상해도 남은 인생 끝까지 갑시다. 자, 이건 이제 예, 우리 부부끼리도 어, 해당이 되지만 우리가 어떤 모임에서 어떤 단체에서 또 가끔 이렇게 서로 트러블이 있고 서로 뜻이 안 맞고 막 짜증나고 아, 이 인연을 끊어버려 말아버려 할 때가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이 있잖아요. 그럴 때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인연을 맺어왔으니까 끝까지 가자, 이렇게 마음을 돌려 먹자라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.